여기 좋은 게 호텔에 일 층에 편의점이 있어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애들 아침을 사고 저는 여기 근처 오 분 거리에 걸어서 육 분? 토리톤 스시 지점이 있더라고요. 토리톤 스시가 약간 같은 스시 같은 건데 점심을 거기서 먹으려고 제가 먼저 한 열 시쯤 가면은 열한 시에 대기 번호표를 받을 수 있대요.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애들 줄 안 서고. 바로 로비에서 호텔에서 나오면 여기 편의점이 있어요. 이런 거 사주면 되겠지? 이거는 중기를 큰 연어알을 좋아하니까 연어알을 사고, 홋카이도 이런 거 안 써있네. 이렇게 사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아침을 사고. 어? 깼나 보다. 철저히 문을 잠갔다. 철저히 문을 잠갔어.
이게 뭐야?
따란! 아침.
어머.
아침 사왔어.
고마워, 밥에.
<laughs>
어?
아, 그래서 시우 안녕, good morning.
아니, 아침까지 사오다니 너무 고맙잖아?
너무 좋아, 편의점. 여보, 여기 천국이야.
아, 그래?
어.
어.
와, 되게 깔끔하게 좀 이렇게 해놨네, 시우는.
내가 하는 건데?
아, 그렇구나. <laughs> 시우가 할 리가 없지.
응. 그, 다 정리해놨어.
음.
시우 옷들은 열로 빼놓고, 속옷은 열로 빼놓고.
우와, 난 그런 거 안 했는데. 딸들은 그냥 나.
뭘 가져왔나 볼까?
어.
어? 이것은?
내 거. 나 커피인 줄 알았는데 잘못 골랐어. 코코아를 산 거 있지?
에.
바보야, 바보.
요거는 에그 샌드위치.
맞아. 에그 샌드위치.
잠깐만, 내 옷을 입고 하는 게 낫겠다. 왜냐면 빠삐가 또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다.
안 처리할 건데?
아, 이런.
<laughs>
짜잔, 에그 샌드위치.
에그 샌드위치.
삼각김밥인데 이 안에 뭐가 들어있죠?
연어알.
와, 우유. 이건 어제 받은 건가? 오니기?
아니? 다 편의점에서 사온 거지. 어제 오니기리 없어.
어,
다 먹었어, 애들이.
어제 그거 다 먹었어?
어.
어, 이것도 맛있는데, 오이시 우유.
응.
자, 잘 먹겠습니다.
네. 좀 이따가 토리톤 스시점 걸어갈 테니까 늦지 않게 애들 열한 시까지 와요.
응.
알았지? 할 수 있지?
어, 빠삐도 걸어가면 나도 걸어갈까?
아니, 차를 갖고 와서 거기서 먹고 우리는 오타루로 넘어가.
아, 오케이.
난 간다.
음.
바이. 자, 이제 저도 혼자 나왔고요. 아, 문제는 제가 여행을 많이 다녀서 지도를 보지만 지도를 잘 못 봐요. 근데 걸어서 육 분 거리라고 써있거든요. 와, 저기 토리톤 스시가 보여요. 벌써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오래 걸리네요. 여덟 번째인가 봐요. 오.
ではさんばんの席にお願いいたします。
삼 번 노색이 아이.
さんばんご名様です。
여기 이런 분위기인데.
얘들아, 엄마 덕분에 이렇게 편하게 먹는다. 엄마를 찬양하라.
<laughs> 나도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와, 와, 대박. 회도 뭐 그건가 봐. 가요.
응, 저렇게 해주나 봐.
그니까.
음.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같은 거 김치 너무 맛있어.
아, 그래요?
요 우니를 이렇게 싸가지고, 음, 와,
전 제가 안 시킨 것 같거든요.
불살랐다.
내가 이만큼 안 시킨 것 같거든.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미션 하는 것처럼 먹게 해서 내가.
아니야, 근데 너무 맛있게 먹었고, 여기가 보니까 우리나라에 보면은 갓댄스시 있잖아.
응.
거기보다 밥량이 좀 많아요. 잘 먹었습니다.
아니 그 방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 엄마가 되게 눈치를 많이 보는 상황이 생겼단 말이에요. 아니 저희가 초밥을 먹는데 진짜 끊임없이 메뉴가 나오는 거야. 우리 엄마가 진짜 정신없이 메뉴를 시켰나 봐요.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엄마가
오십일 접시래, 오십일 접시.
엄마가 그렇게 시켰어.
아닌데, 난 아닌 것 같은데. 배가 다이소도 남았어.
아유, 시원해.
<laughs> 에이, 착한 남편. 가자. 오, 엄청 크다. 마음에 들어. 진짜 유명해.
야, 이거 맛있지.
응, 그리고 이것도 맛있어. 또 이거를 진짜 많이 먹는데 지금 먹을 수가 없어. 너무 배가 터질 것 같아가지고.
물 두 개?
그래.
아, 잠깐만.
자, 오르골 공방을 찍고 갑니다. 그 근처에 주차장들이 있대서 가서 주차장을 찾으면 될 것 같죠?
음.
우와, 너무 선명하고 예쁘다.
애기들 왜 그래?
주차 자리가 두 자리가 있어가지고
라인까지 해놓고.
실은 만석이었는데 두 차가 나갔어요. 그래서 주차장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불수저에.
육십 분에 삼천 원.
저 캐스타운이랑 똑같은 소리다.
들어가 보자.
그냥 지쳐 보여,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러게? 어? 콘지츠 요야쿠데 만세키 데스.
어. 만석.
아.
어. 오늘 예약금 만스키. 응. 구경이나 하자. 일로 와.
구할래?
가지고 호텔에서 조립해도 돼.
맞아. 근데 구워야 되지 않나?
호텔에서 조립해도 돼.
여기 시연이랑 와서 했었는데 중때리까지 좋아한다.
어?
너무 너무 오르골 소리가 너무 이쁘잖아.
아니, 생각보다 애들이 여기를 너무 좋아해요. 중띠꾼도 여기를 너무 좋아하고. 지금 여쭤보니까 예약은 끝났는데 지금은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이걸 하기로 했어요. 엄청 신중하게 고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감성 귀엽. 약간 우리 때는 그 나무 토막을 무조건 붙이게 했었는데.
설명서가 이렇게 잘 있어요. 와, 너무 예쁘다.
어, 진짜 잘했다.
다 한 거야?
어.
너무 예쁘다.
어, 거의 파는 것 같은데 이거? 수준이?
음.
헤헤.
여기도 빵 가게야. 다 치즈 가게야, 치즈.
아,
여기도 유명하고 르타오도 유명한데 르타오 아이스크림 지금 보고 왔거든?
아.
비주얼이 장난 아니야. 아이스크림은 저쪽이야.
ミルクチーズ一つお願いします。セット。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맛있겠다.
짠.
달, 다르지? 다르다 달라병. 다르잖아.
와. 그러니까 아이스크림보다 그 밀크보다 치즈의 꾸덕함이 더 세다.
그지? 나도 그거 느꼈어.
음.
나 먹었어. 나 많이
나 먹었어.
휘낭시에도.
나 많이 먹었어. 휘낭시에랑 같이 먹어야지.
휘낭시에가 미쳤어요, 그거. 그지?
아.
안녕하세요. 황빠삐입니다.
음.
갑시다.
다르다 달라. 달라 달라. 홋카이도 우유가 맛있다더니 다르다 달라.
와.
맛있다.
빠삐 투어.
이제부터 모든 종류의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고 제가 심도 있게 맛을 평가해 보겠습니다. 음. 자, 여기 이 층은 카페고 일 층은 이렇게 산리오랑 다 있어요. <gasps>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여보, 인형 뽑기로 저거 뽑아줘. <laughs> 아빠 못 뽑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그래도 귀여운 게 많네요.
내가 가르친 거 아니야.
뭐 내가 그런 거 아니라 얘 스스로 배웠어.
오해하지 말았습니다.
여보 힘들어?
어?
우리 이제 오르골당 들어갈 건데.
어. 갔다 와.
내가 에픽 에이아이 돌렸는데 진짜 어이없.
우리 이미 다 봤어. 좀 앉아서 쉴래 난.
오르골당 보고 오자. <gasps> 오, 오랜만에 왔는데 이렇게 컸던가? 봐봐, 너 거다, 너 거. 귀여워.
우와.
애기들 이렇게 열면은 얘가 이렇게 말, 팔랑팔랑거려.
우와. 음?
진짜 예쁘지?
어, 움직인다. 이거 너무 예뻐서 사주고 싶은데 너무 비싸서 지금.
너무 비싸다. 얘가 육만 원, 얘는 얼마야?
비싸지 않을까?
구만 원!
더 비싸네. 와. 애들이 지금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든대요. 몇 년 전에 왔을 때는 이렇게까지 구경 안 한 것 같은데 애들이 확실히 크니까 더 마음에 드나 봐요. 어? 그들도 재밌는 시간 보내고 있잖아.
어떻게 알았지?
<laughs>
맞아.
여기서 낮잠 자고 있었어.
어, 아니 저 오르골당 너무 예뻐.
다 봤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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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반도 못 봤어.
뭐.
반도 못 봤는데?
음.
지금
아야, 아,
진짜 안에서 난리 났어 지금 막.
왜?
고르느라고.
일본의 바람을 느껴봐.
일본 다르지?
일본 바람, 어, 페인트 냄새도 같이 나고 좋아.
바람 다르지? 저 공사하고, 야 저희 공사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데 지금.
음, 페인트 냄새도 싹 나고.
일본의 바람을 느껴보는 거죠.
<laughs> 유바리 메론 판다.
쉐이장하이 동동동동.
오, 얼마지? 와, 팔백 엔이다. 아까 스시집에서 삼백오십 엔이었는데. 유바리 메론 먹어야 되는데.
우와.
여보, 관광, 관광지에서 비싸게 하나 먹는 거 어때요?
메론?
응, 유바리 메론.
어떻게 메론 먹는데?
이거 그냥 여기서 서가지고 이렇게. <laughs>
팔백.
돈 내고 먹어?
응.
먹어볼게요.
하나 먹어볼게.
어, 하나씩.
야다!
응.
메론 두 개 줘요, 메론.
오메데또.
가장 가운데 있는 거.
와. 어, 떨어뜨리지 마.
나한테, 나한테 떨어뜨리지 말아. 나한테 떨어뜨리지 말아줘, 제발.
떨어뜨리지 마. 달라? 유바리 메론 달라?
어때? 이게 색깔이 컬러가 좀 달라갖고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여기는 유바리 메론을 먹어야 된댔어.
먹어봐.
여보, 이거 아까 사시, 스시집에서 삼백오십 엔에 팔고 있었어.
맛있다. 이 토끼.
보여? 얘, 얘 보여요? 이 빵?
어, 보여.
이게 진짜 유명해.
어, 어. 삐삐.
근데 없을 확률이 높아.
말라, 말라.
나는 이거 항상 없었거든? 어디 볼까? 얘 없어. 여기 있어야 되거든? 이 빵이 없어.
음.
난 그 빵 아니면 관심 없어.
그래. 응, 가자.
여기 이제 먹거리들도 막 있고 기념품 가게도 있고 주전부리 먹기 참 잘 돼 있어요. 싸진 않아요. 관광지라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cuse me.
어? 이거 뭐지? 어디서 많이 봤는데. 먹을 것도 다 줄 서서 먹어요. 말차도 있는데 와, 말차 줄도 장난 아니다.
출발, 말차.
아까 열두 시 반쯤 왔을 때는 줄 없었는데 세 시, 두 시 넘어가니까 진짜 줄 길다. 귀여워.
에.
<laughs> Thank you.
아.
이봐, 신밧드의 모험에서 공주를 구한 여행자들이고
어.
보석이라면 얼마든지 있다고.
역시 아들 아주 잘 키웠구만.
<laughs> 역시 오르골당 갔다 오셨. 입을 안 쉬어.
역시 내 아들이군.
여, 어렸을 때 여보 같아.
아들을 잘 낳았어.
<laughs> 어렸을 때 여보 같아.
엄마. 근데 나는 컵으로 시켰다.
응. 와.
너무 가까이 들이댔다.
아까 전에 나 거기 있잖아. 그 젓가락 파는 젓가락 파는 데지.
가까이 들이면 안 못 아.
여기 온 거 여보. 아, 가마 가마복고 줄부터 서야겠다.
어. 어디 가도 줄이야.
어, 여기에 인기 메뉴 이런 거 다 써있네.
와, 이게 그 유명하다는.
품절된 게 너무 많아. パンロール一つとチーズチラワちくわ一つとえっと味噌南蛮。はい. 와, 여기는 오미야게를 파는 곳인가 봐요. 아, 줄이 줄질 않네.
얘들아 먹어봐.
엄마 사진 한 장만 찍고 먹어. 이거를 이렇게 먹어봐. 이거 치즈고 이건 매운 거래. 그리고 뭐 식빵 뭔데 유명하대.
뭔데 뭔데?
달라 달라?
드셔볼게요. 그럼 먹어보세요. 맛있다. 매운 거 먹을래. 이게 제일 맛있다.
이거 먹어볼래.
이거 아직 안 먹어봤냐?
음, 이거 맛있다. 아니, 책을 책으로.
하고 내 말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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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여행.
저희 책으로. 나 깨달아. 오, 너무 예쁘다.
짠.
와라비 모찌에 올라간 거.
네. 여기 와사비 여기 모찌가 와사비 와사비라고 와라비 어, 와라비 와라비 모찌가 여기 들어있어요.
와라비. <laughs> 와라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와라비 모찌가.
귀엽죠?
짜잔. 빠삐 먹으라고 산 거야.
고마워.
어.
자, 이제 갑시다.
응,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맛있겠죠? 와, 너무 예쁘다. 이걸 먹으면서 주차장으로 가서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와라비 모찌. 어?
칠백 엔 나왔어요? 다섯 시간 있었는데? 아니, 왜 이렇게 조금 나왔어?
응. 오늘 너 감동이야.
와, 어제는 스스키노에서 사만 원 나왔는데.
감동이었어.
가보자! 와, 규카츠 먹으러 갔당.
에, 에.
이제 거의 다 왔고 비가 조금씩 내려요. 와, 여기 주차장이 이렇게 있고 저희는 여기 왔어요. 여기가 맛있다고 그래서 자리가 있을까? 있겠지? 진짜. 고니 됐어. はい. 이게 메뉴판인가 보다.
근육 근육통이 왔잖아.
어, 이건 이거다. 여보.
음.
이게 사 번 메뉴였고 이게 제일 비싼 오 번 메뉴.
음. 그래?
이게 샤또 브리앙이래요.
음. 규카츠 대추보.
규카츠 정식.
어. 그냥 규카츠 정식.
예, 맛있어 보여.
다 규카츠 정식인데 고기가 다른 거야.
요거 그냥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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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보여줘 이렇게. 요, 요 정도로 익히네요. 요 정도로.
맞아.
그래가지고 원래 거의 대부분 이게 촛불로에다가 익혀 먹는데 불판 줘가지고 익혀져서 나오는구만. 먹어볼게.
확실히.
음, 부숴가지고 소금에 살짝 찍어서.
이거는 뭔지 저기 써있겠다.
와, 맛있다.
근데?
아, 그냥 고기 먹는 것 같아.
아, 이거 포테이토 와사비가 아닙니다. 어, 이거 와사비가 아니래. 먹어볼게. 와, 이거 짱 맛있고. 열곱 개 궁금해서.
그죠? 음. 음.
와.
간장 소스 무랑 딱 갈아가지고 꼭 찍어서 찍어가지고.
너무 부드러워.
어허.
역시 밥이 맛있다. 일본은 밥이 맛있어.
밥 맛있어. 여기 밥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엄청 부드러운
그냥 고기 먹는 것 같다니까 진짜.
고기 향이 너무 좋아. 다 먹겠어.
어허. 야, 신김치랑 같이 먹고 싶다. 아이, 밥도 맛있네. 어, 밥도 맛있어.
밥양이 많고 맛있다. 여기 멘치카츠도 진짜 맛있다는데.
음, 음. 어.